안녕하세요. 스몰빅과 함께 작은 성공을 반복하는 책 읽는 엄마, 나날이 성장한 노마드 마드쏭입니다. 오늘은 최고로 생산적인 한 주를 보내는 10가지 방법에 대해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일요일마다 일주일 계획하기. 그 해, 그 달의 중요한 목표들을 리스트로 작성하고 그 목표들을 위해 매주 무슨 일을 해야 할지 계획하라고 합니다. 정말 중요한 일이 급한 일에 밀려나지 않게 일주일을 책임질 구조와 규율을 일요일마다 계획하라고 합니다. 두 번째, 작업 시간은 적극적으로 방어하기. 이미 정해진 회의나 약속을 위해 필요한 구체적인 작업 시간을 마련하라고 합니다. 다른 일에 방해받지 않고 집중하기 위해 중요한 작업을 할 시간을 정해야 합니다. 세 번째, 할 일 목록을 처리하기 위해 필요한 시간을 현실적으로 할당해야 합니다. 할 일들의 우선순위를 정하고 현실적으로 필요한 시간을 할당하면 집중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할 일이 실제로 할 수 있는 양보다 훨씬 많아지면 할 일 목록은 희망사항 목록으로 전락하고 맙니다. 저도 뜨끔한데요. 실제 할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은 일을 정하는 경우가 많은데 현실적인 시간을 할당할 수 있도록 유의해야겠습니다. 네 번째, 회의 시간을 기본 30분으로 정하라. 대부분의 회의 주제는 30분이면 충분한 경우가 많으니 불필요하게 기본 1시간을 회의 시간으로 정해서 시간을 낭비하지 말라고 합니다. 회의 시간 15분이면 끝내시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길게 잡을수록 불필요한 사담도 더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멀티태스킹은 그만. 솔직히 저는 멀티태스킹 하는 사람들이 부러운데요. 멀티태스킹을 하면 생산성을 높여줄 것 같은데 책에서는 생산성을 떨어뜨리는 주범이라고 합니다. 두 가지 일을 그럭저럭 하려고 하지 말고 한 가지 일을 정말로 잘하라고 합니다. 여섯 번째, 자투리 시간 절대적으로 활용하기. 자투리 시간 하면 출퇴근 시간이 제일 크죠? 그런 시간에 할 수 있는 생산적인 일이 무엇인지 찾아서 잘 활용하라고 합니다. 일곱 번째, 시간 기록하기입니다. 저는 지난달에 3P 프로 과정을 듣고 주간 계획표를 작성해 보았는데요. 새벽과 밤 시간을 제외하고 낮 시간에는 정말 느슨하게 보내고 무엇을 했는지도 기억이 안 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낮 시간을 기록하려고 하다 보니 스스로 좀 괴로워져서 지난달에 주간 계획표를 한 주 반 정도 적다가 말았는데 이번 달에 다시 작성하려고 합니다.
꼼꼼하게 기록하려고 했더니 쓰는 게 더 힘들었는데 이 책에서 분 단위로 지나치게 꼼꼼하게 기록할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 그냥 자신이 한 일을 요약해서 적으면 충분하다고 하니까 일단 그렇게라도 빠지지 않고 적어보도록 해야겠습니다. 여덟 번째, 점심시간 의미 있게 보내기. 점심시간이 1시간이라면 일주일에 5시간입니다. 일이 바빠서 허겁지겁 급하게 대충 해치울 수도 있지만 휴식을 통해 재충전하려면 점심시간을 활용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일을 할 필요는 없지만 자신을 위해 무언가를 해야 한다고 합니다. 제가 직장 나갈 때는 점심시간에 책을 보거나 동료들과 산책을 하거나 잠깐 눈을 붙이고 낮잠을 자면서 저를 위한 시간을 가졌었는데 지금은 집에만 있으니까 점심 먹고 나면 치우고 설거지를 해야 돼서 따로 그런 시간을 보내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아홉 번째, 가족과의 시간 지키기. 해야 할 일이 많을 경우 아이들과 시간을 뒤로 미루게 되고 아이들과 같이 보내는 시간이 줄어들기도 합니다. 제 경우에는 아이들 잠자리 독서 30분에서 1시간 정도는 아이들과 보내는 시간으로 고정되어 있는데 낮에는 제 일이 바쁘다 보니 뒤로 미루는 경우가 생깁니다. 기존에 아이들과 하던 영어 공부가 있었는데 요즘 계속 같이 못하고 있어서 마음이 불편한 상태입니다. 아이들과 의논해서 엄마랑 같이 공부하고 싶은 시간, 놀고 싶은 시간대를 정해 그 시간만큼은 아이들에게 집중하는 시간으로 고정해야겠습니다. 그러면 제 일을 할 때도 한결 마음 편하게 집중할 수 있고 아이들에게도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10번째, 매일 하루를 제대로 시작하기. 책에서는 운동으로 아침을 시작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운동을 하면 활기를 끌어내고 에너지를 높여주고 오전 내내 효율성과 생산성도 커져서 보람있는 하루를 보낼 수 있다고 합니다. 운동은 제가 제일 하지 않는 약한 부분인데요. 나이 40이 가까워지니 더욱 운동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부분입니다. 제가 올해 휴직을 하면서 초반에는 아이들과 아침에 요가를 했었는데 책에서처럼 아침 시간이 아니어도 앞으로 아이들과 함께 보내는 시간에 운동을 포함시켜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이 10가지 중에서 어떤 것을 꼭 실천해보고 싶으세요? 한 번에 모두를 실천하기는 어려우니 행동에 옮기고 싶은 딱 한 가지 정하셔서 댓글로 남겨주세요. 글로 쓰고 눈으로 보면서 실천할 확률은 더 높아집니다. 저는 아이들에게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정하고 그 시간에 같이 운동하는 것도 포함시켜서 해볼 생각입니다.
이번 주 마지막 휴일 일요일입니다. 가족과 따뜻한 시간 보내시고 다음 주를 멋지게 시작할 계획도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